사다리를 <clears throat> 만들어가지고 좀 쉽게 타고 올라가게끔 그렇게 해야겠다. 벚나무 저기 있죠? 벚나무까지는 괜찮아. 벚나무는 찾았어. 아, 아, 칠 데미지. 벚나무를 발견했다. 풀실을 작업대에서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거 딸기인데 이건? 토마토를 찾아야 돼. 토마토는 아까 저쪽에 있었는데? 얘를 한번 싸워볼까? 강력한 몬스터가 나타났다. 아이고 이런. 오, 금방 잡겠다. 근데 별로 안 세. 얘보다 유령이 더 무서워. 창이 끼기도 하는구나. 야, 되게 쉽게 잡는 방법이 있는데? 아, 토마토 씨앗을 주는군요. 정말 의미 없다. 가죽 갑옷 체크.
담쟁이 덩굴? 토마토랑 저 뭐야, 저 이상하게 생긴 꽃나무 같은 게 있는데? 뭐지 저거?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이거랑 다른 거죠? 어, 다른 거야. 꽃이랑 저 뭐냐? 뭐라고 하기도 되게 애매한데? 일단 빌더 백경에서 다시 출발하자. 이 근처에 많았으니까. 아, 안에서 해야 돼? 이 근처에 토마토가 있었는데 저건가? 체크. 토마토를 발견했다. 이제 나머지 하나. 저 꽃처럼 생긴 거 저게 뭘까? 나비가 있는 꽃 같은데? 저 어디서 찾아야 되지? <clears throat> 나비가 있는 꽃이라니. 난이도가 너무 높은데? 개를 길들였다. 개가 다섯 마리가 됐어. 나비가 있는 꽃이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강아지 또 있네? 몇 마리까지 될까 이거? 아, 동행하고 있는 주민이 가득합니다. 그렇군요. 여섯 마리까지 되는군요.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이 하나를 못 찾겠네. 나비가 있는 꽃인데. 흰색 꽃만 되는 건가? 슬슬 해가 뜨죠? 와, 이건, 이건 좀 찾기 힘들다. 멀리서 분간이 잘 안 되니까. 음, 백경? 백경 근처에서 위로 올라가 보자. 북쪽으로. 북쪽이면 이쪽이죠? 넌 양잎이 아닌 거야? 약을 안 줘? 목초 씨앗. 어, 이런 게 있구나. 노란 꽃이고 흰색 꽃 중에 있어. 나비가 있는 꽃. 이쪽 편에 그나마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거름도 생각보다 많이 못 모아가지고 우리 친구들 그동안 화장실 이용을 많이 했으려나?
초록색 꽃이라. 여기에 이제 슬슬 흰 꽃이 나오는데 나비가 있는 건 없단 말이지. 어디서 찾을 수 있는 거야 대체? 아, 하지마. 아, 그만해. 아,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이게 보자기로 하나. 베이비 팬서가 동료가 되고 싶다는 듯 이쪽을 보고 있다. 세상에. 그래, 네가 동료가 되면 좀 편하겠다. 강아지 하나 보내자. 잘 있어. 음... 나비야 꽃, 나비야 꽃. 어디에도 없죠? 와, 이거 어디서 찾아야 돼? 너무 귀한데요? 참 뵙기 힘든 분이네. 흰 꽃이 저기에도 많으니까 저기 한번 가보자. 내가 왔던 곳 아니야 여기? 다 왔던 곳인데. 뭐지? 여길 또 오고 싶진 않단 말이야. 찾기 어렵다. 분명히 확 분간이 갈 텐데. 전체 지도 보기. 음... 아직 안 둘러본 곳이 있긴 하니까 거기까지 보기는 봐야 될 텐데. 그래, 할 수 없다.
안 가본 곳 위주로. 지금 내가 있는 위치가 어디야? 내가 있는 위치를 모르겠네. 왜 표시가 안 뜨지? 새로운 곳에 왔나요? 동물 친구도 있고. 어, 새로운 곳은 아니고 예전에 그냥 지나쳤던 소재섬으로 왔어요. 아, 여기 있구나. 아, 이제 좀 움직인다. 어, 여기서 남쪽으로 이동을 해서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쪽, 이쪽으로 쭉. 지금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하나를 못 찾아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이건가? 비슷하게 생겼지만 아니야. 어, 비슷하게 생겼지만 아니야. 공복으로 쓰러질 것 같다. 딸기를 좀 먹을까? 나머지 좀 집어넣고. 요리를 꽤 해놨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도 않은가 봐. 하츠네 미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른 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늘 나는 건 아이디어가 좋네요. 네, 그 이동이 되게 편해지고 <clears throat> 낙사의 위험이 없어져서 뭔가 훨씬 제약 없는 플레이가 가능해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아. 대신 그만큼 많이 돌아다니게 해놨어. 절대 편하게 하지 않네요. 음, 전체 지도. 이쪽을 안 가봤는데? 잠깐만. 북쪽을 좀 더 둘러볼까? 북쪽을 둘러본다고 해서 나올 것 같진 않아.
어, 저기 꽃이 있긴 한데. 아, 찾았다! 찾았다. 아, 이렇게 나비가 돌아다니고 있는 꽃이 있구나. 하얀 꽃을 발견했다. 실을 작업대에서 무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제 돌아갑시다. 후, 힘들었네. 소대섬 올 때마다 경관이 변하는 섬입니다. 자, 돌아갑시다. 아직 섬 하나 더 남았죠? 그 섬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만들기 포인트가 있어야 돼서. 자, 식구를 한가득 데리고 왔죠? 자, 우리도 좀 가도록 합시다. 일단은 빨간색 개척지. 얘들아, 하트 내놔. 아무도 하트를 안 모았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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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머나, 언노운 소재섬에서 상인을 데리고 왔구나. 음, 도구점에 있는 가격표에 물건을 넣어두면 상인이 마을 사람들에게 물건을 팔 거야. 그러면 다들 너무 기쁜 나머지 만들기의 조각을 잔뜩 떨어뜨릴 게 분명해. 뭐? 물건을 살 골드? 돈은 준비 안 해도 되냐고? 음, 언노운도 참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구나. 돈이라는 게 대체 뭐니? 뭐 어쨌든 언노운 가격표를 잘 사용해서 도구점을 활용해보렴. 상인한테는 피라미드 만들기가 끝나고 난 뒤에 가게를 열어달라고 부탁하는 게 좋겠구나. 이 게임은 보통 플레이 타임이 어떻게 되는 게임인가요? 이백에서 삼백 시간 이상 되는 장기 게임인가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플레이하기에 따라서 플레이 타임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게임이죠. 팔고 싶은 아이템을 넣자. 상인은 가격표를 사용해 아이템을 팔고 하트를 넣어준다. 그렇군요. 가격표를 몇 개 더 만들어야겠네. <clears throat> 연다. 후라이팬. 여는 건 좋고 가격표는 어떻게 해? 말아서 하세요. 어.
만들기부터. 전체. 초원경단 세 개까지 만들 수 있네. 세 개로 안 될 것 같은데? 걱정이야. 세 개로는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 어, 새로운 악보? 활기찬 거리의 악보. 약초 만들고. 물물교환인 것 같네요. 예. 물물교환을 해서 원하는 걸 가져가면 하트를 남기나봐. 그런 식이 되는 것 같아요. 음, 뭐야 이거. 그림 패널? 다 좋은데 내가 지금 이걸 하려던 게 아닌데? 얘들아, 내가 없는 사이에 거름은 좀 만들어놨니? 어, 거름을 좀 만들어야지 너네들은. 너희는 하루하루 그거 만드는 기계잖아. 요렇게. 오아시스 한 칸만 더 하면 된다. 제발 한 칸만 더 해줘. 한 칸만 더. 제발. 여기까지 해도 안 되나? 어, 됐다. 굉장하다 언노운. 오아시스가 완성됐어. 다들 이쪽이야. 야, 그럴듯한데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거름은 좀 무한이 됐으면 좋겠다. 너무 구하기 힘들어. 오, 굉장해. 이런 경치를 직접 만들어내다니 역시 언노운과 미미즌이야. 경치를 만드는 건 정말 즐거워. 지도를 보면 예전과는 경치가 달라진 걸 알 수 있을 거야. 음, 그건 그렇고 정말 멋진 오아시스네. 옴바 오아시스라고 불러도 될까? 언노운 미미즌, 아무튼 고마워. 지렁지렁 다들 기뻐해주니 뿌듯하네. 오아시스를 만들자 달성.
껄껄껄. 개척 레시피를 달성한 듯하구나. 잘했다, 언노운. 잘 보거라. 너로부터 작은 메달이 탄생했다. 개척 레시피를 세 개 더 달성하면 리폼 흑손을 강화시켜주마. 그럼 잘 있거라. 이걸로 석판에 적힌 과제를 하나 해결했네. 좋아, 그럼 남은 건 피라미드뿐이군. 거의 다 됐네요. 그 녀석들 이상하리만치 의욕이 넘치던데 시도제국에 걸맞은 대형 피라미드를 만들어 보실까? 얘 또 뭐 부탁이 있나봐. 뭐 됐고, 너네들 빨리 화장실이나 가. 왜 아무도 화장실 안 갔어? 어? 얘들아, 화장실 쓰기 싫은 거야? 너무 좁아서 그러나? 다 부숴버려야 되나 이거? 안 되겠어. 다 부수자. 네, 열심히 만들었지만 너네가 이용을 하지 않는다고 하니 <clears throat> 좀 더 넓게 만들어야겠구나. 아, 이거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럴듯한 걸로 바꾸자. 그래, 이 동네에 어울리는 건 역시 황사남이지. 그동안 다 밖에 쌌냐고요? 아니, 처음에 이 한 줄만 했을 때는 요 한 줄을 잘 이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두 줄이 되니까 이, 입구가 좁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안 쓰더라고. 뭔가 버그가 있는 것 같아. 아니면 일하느라 바빠서 한동안 이용을 안 했던 것 뿐일지도? 화장실은 그렇게 너, 그렇게까지 넓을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자, 여기서부터, 아, 여기 아닌데? 요렇게. 그리고 두 칸 띄우고 좋았어. <clears throat> 문. 문을 한 백 개쯤 만들어놨는데 어디 갔냐? 여기 있군. 오케이. 이쪽인가? 아, 됐죠? 아, 여기 아닌데? 아, 이게 문 위치가 되게 헷갈리네. 여기도. 너희들이 쾌적하게 화장실을 이용했으면 좋겠어, 얘들아. 부디 쾌적하게 사용해주길 바래. 내가 이렇게 고생해서 만들고 있잖아. 됐어. 그리고 변기는 문 맞은편에. 됐어. 화장실이 완성됐다. 야, 이 정도 넓게 만들었으면 너네 진짜 이용 잘해야 된다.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싸거라. 됐어. 아, 됐어. 마지막으로 여기 문까지 계단 하나 더 놔줄게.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느낌인데 안에서는 하나야. 됐죠? 야, 이렇게 호화로운 화장실이 어딨어? 어? 너네 진짜 감사해야 돼. 아직 덜 만들었나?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게 뭐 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어서 일해라. 아, 선로를 깔아달라 그랬지? 아. 아, 근데 아직 만들고 있기도 하네. 피라미드 꼭대기 설계도가 완성됐다. 오! 어디서 또 기어 올라오고 있어? 언노운 제법인데 내 상상 이상이야. 이봐, 다들 이리 모여. 좀 칙칙하다. 어, 저쪽 편에서는 황금색으로 만들었는데. 야, 하트다. 음, 이게 피라미드의 꼭대기야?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왠지 땀냄새가 난다고 해야 하나, 너무 우락부락하다고 해야 하나, 세련된 맛이 좀 떨어지네. 그래, 언노운이라면 좀 더 멋진 걸 생각해낼 수 있을 거야. 원한다면 네 마음에 들게 다시 만들어봐. 뭐 일단 이 정도면 괜찮네. 꼭대기도 무사히 완성했고 이걸로 드디어. 이걸 봐. 마침내, 마침내 피라미드가 완성됐어. 오, 그럴듯해. 어, 이거 진짜 끝내주는데 섬의 관광명소로 딱이야. 이렇게 거대할 때가 몬조라분들과 해내셨다던 경치 빌드가 바로 이런 건가요? 그렇지. 언노운의 지도를 위에서 내려다보면